大家好. 오늘 여러분께 중국의 희토류 제재 때문에 어, 시진핑이 아마 뒷목이 많이 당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료를 함께 보시면 이제 올해 이십오 년도에 어, 중국에서 이제 연초부터 최근 시월 구일까지 마지막으로 발표한 이 희토류 제재 리스트예요. 근데 용어들 보면 이제 뭐 텅스텐, 몰리브덴 이런 건 저희가 알지만은 중희토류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워요. 뭐 사마륨, 가돌륨, 터뷴, 디스프로슘 참 어려운 게 많은 용어가 많은데 이제 이월 사일, 사월 사일, 팔월 이십일 날은 이제 쿼터제 이제 수치를 비공개한다고 발표를 했고, 이제 이번에 시월 구일 날 발표한 게 중국에서 너무 큰 무리수를 두지 않았나 그러면서 중국이 글로벌로 왕따가 당하게 지금 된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뉴스들 보시면 중국 때문에 전 세계가 지금 희토류 개발하기 위해서 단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은 아무래도 중국이 우방국 중에서도 최최 우방국한테 뒤통수를 맞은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뉴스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에게 이거에 대해서 왜 큰 일이 발생했냐를 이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구월 구일 날 미국 기업이 파키스탄 광물 개발에 칠천억 투자한다고 경쟁에 이제 뛰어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파키스탄은 중국의 최최최 우방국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무기 수출의 대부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파키스탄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파키스탄하고 인도하고 분쟁 붙었을 때 중국 방산 관련주들이 굉장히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크리티컬한 뉴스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중국이 가만히 있었으면 괜찮은데 그러고 난 후에 중국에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파키스탄은 우리와 아직도 가까운 우방국이다. 이것이 우리 사이를 방해하지 못한다. 오히려 이 성명을 발표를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중국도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미국에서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한 대략 한 이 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중국이 제가 생각했을 때 희토류 이외에 갖고 있는 게 뭔가를 생각하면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냥 희토류 이외에 미국과 협상할 때 내놓을 수 있는 빅카드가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제 가장 강력한 게 이제 희토류인 거죠. 근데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에이아이 굴기 때문에 어, 자체 칩 생산을 하기 위해서 열기를 올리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의 뭐 민영기업, 빅테크 기업들도 여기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장비가 못 들어가면 이게 스케줄이 차질이 굉장히 많이 생길 거예요. 왜냐하면 칩은 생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여러 가지 기술을 이용해서. 그럼 장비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중국이 국산화율 된 장비가 사십 퍼센트가 채 안 돼요. 그리고 그것도 밑에 있는 이제 장비 단이지 고급 장비는 아예 지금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화웨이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대한 수율은 저희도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중국의 이 시월 구일 날 발표한 이 희토류 정책은 중국에서 너무 무리수를 두고 발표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이게 왜 우방국들이 이제 화가 났냐 보시면 이제 여기 중간에 보면 다이아몬드 얘기 나오잖아요. 이 인조 다이아몬드가 반도체 장비, 그 연마하고 이럴 때 이게 원재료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품목이고, 밑에 보시면 자회사가 가지고 있는 것도 이제 수출을 할 때 연구용 일부라도 들어간다 그러면 전부 다 수출 신청 허가를 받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해외 기업들이 기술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부 희토류도 다 통제를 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국에서 너무 무리수를 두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보시면 이 파키스탄이 중국한테 왜 중요하냐면요. 중국은 바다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다 대부분 동쪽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필리핀하고도 자꾸 바다에서 충돌이 일어나고요. 대만을 하나의 국가로 통일하기 위해서 뭐 대만을 뭐 침략하니 안 하니 얘기도 있지만은 대만이 앞에 있는 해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한국한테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중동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원유 수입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 해안을 통과를 하기 때문에 이 대만하고의 충돌이 생겼을 때 한국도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중국이 원래 러시아랑 친했잖아요. 북한이랑 친했잖아요. 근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났을 때 중국은 아마 거의 통보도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아마 사후적으로 내용을 알았을 것 같고요. 원래 북한이 거의 무역 교류의 팔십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을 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했을 때가 거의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어요. 근데 최근에 다시 하이 모드가 됐지만은 보시면 우방국 중에서도 러시아하고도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죠. 북한하고도 사이가 좋지 않죠. 그리고 그동안 중동에 공을 들였던 사우디아라비아하고도 사이가 안 좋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전쟁이 나면서 이란하고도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바다로 나갈 수 있는 이 루트가 다 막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한국의 서해 쪽에도 이제 뭐 어떤 설치물 같은 거를 이제 설치를 하고 좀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지금 화면 보시면 파키스탄 이게 여기가 아라비안 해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이 파키스탄까지 지금 철도를 지금 놓, 놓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이 이제 미중 분쟁이 발생하고 난 후에 일대일로 때문에 뭐 아프리카가 됐던 중앙아시아가 됐던 파키스탄이 됐던 지금 이런 정책을 자금을 주면서 이런 정책들을 피고 있는데요. 파키스탄이 원래 십 년 전만 해도 중국하고 거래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현재 지금 무역 의존도가 수입하는 게 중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요. 지금 대중 적자가 굉장히 심하고 파키스탄이 경제적으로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채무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파키스탄 입장에서는 중국하고 가까이 지내는 거 좋지만은 이제 파키스탄이 항상 인도하고 분쟁이 생기는데 군사력 가지고는 안 되고 이제 경제력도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이제 좀 애매한 상황이 발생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파키스탄 같은 경우에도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서 미국과 손을 잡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번에 시월 구일 날 발표한 중국의 희토류는 중국이 무리수를 둔 거고, 이것 때문에 아마 시진핑 정부에서도 너무 골치가 아플 것 같아요. 최우방국이 어떻게 보면 뒤통수를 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너무 중국의 희토류에 매몰돼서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기보다는 이거와 관련된 종목들은 저희는 빠지면 기회로 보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